우리 환자분 중에서 가끔 이제 발목 삐었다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그런 분들을 보통 침 한두 번, 뭐 두세 번 이렇게 치료해서 보통 많이 호전이 되시는데, 환자분 중에 주기적으로 뭐 한 달에 한 번, 뭐 두 달에 한 번 꼭 오른쪽 뭐 아니면 왼쪽 발을 뼈서 자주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.
네. 음.
이제 그런 분들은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. 어, 몸의 밸런스가 과연 잘 돼 있는지, 혹시 여기는 좌측은 사고 우측은 육처럼 많이 이렇게 기울어져 있지 않은지, 그러면은 아무래도 오른쪽 편에 자꾸 이제 무게가 쏠리기 때문에 어떤 뭐 걷다가도 조금 이렇게 좀 경사가 있는 부위에서 쉽게 또 발목이 꺾일 수도 있거든요.
어. 음. 네.
어, 그래서 만성적으로 항상 발목이 불편하다든지 아니면 뭐 오른쪽 뭐 내가 운동을 뭐 뛰기를 했는데 아, 오른쪽 무릎이 좀 계속 불편하다든지, 허리도 뭐 오른쪽이나 좌측 허리나 특정한 부위가 좀 계속 불편하다고 하면 그런 분들은 몸의 밸런스가 잘 맞는지 안 맞는지를 좀, 아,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.
아. 네.